웹캠을 컴퓨터에 연결하시고요. 서일 시스템에서 자체 개발한 서일캠을 이용해서 학생 및 직원 사진 올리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서일캠을 켜시고요.
아,
학생이시면 이쪽을 클릭해서 찍으시고 직원이시면 이쪽을 클릭해서 찍으면 되겠습니다. 저는 직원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단어에 나오는 예문 거죠?
찍기 버튼을 누르시면 사진이 바로 찍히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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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 쓰기 영역에서요.
확인을 누르시고요. 그러면 에스엠피에서 잘 업로드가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가요? 네. 네. 그, 저기,
잘 올라갔네요.
그 홀목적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.